액션! 마님.
도대체 몇 센치냐?
<laughs> 이 새끼 컷. 이 새끼.
왜? 아니 왜요?
아니, 아, 이 새끼 봐.
아니 나 똑같이 했잖아요.
어, 어.
도대체 몇 센치냐 이거 했잖아요. <laughs> 똑같이 했는데 왜요? 나 완전 잘했는데?
알았어. 아, 나 이거 다른 걸로 해야 되겠다.
빡치. 아.
태국우국 무에타이 선수 욜라뽕따이 이남도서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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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결표
자, ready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십구 센티미터입니다요.
Ready. Ready.
아.
액션!
음. 도대체 몇 센치? 뭐야?
아니, 봐야지, 이거를.
아, 아.
봐라고.
아, 그럼 나 이렇게 해서 해도 돼요?
뭐?
이렇게 해서 그냥 아래로, 이렇게 위아래로.
그래, 상관없어. 응.
아, 그래.
나도 앉아있어.
응.
레, 액션!
음.
술상무냐.
음. 도대체 몇 센치냐? 빡칠 줄만 알았지. 아무리 봐도 땡기는 매력이 없니?
이래도 네가 나를 무시해? 내 코를 봐라. 감이 안 오냐? <laughs>
그게 니 코야? 그게 니 코냐고.
아니 왜 씨발 대사를 왜 박 멋대로 하냐고.
정말이지 제가 진심 말씀드려요.
아, 이거 대본 보여주지 마.
대본 읽는데 대본 보여줘도 상관없잖아. 요. 아니 나 그리고 그게 니 코야? 니 코냐고! 그럼 이렇게 해요? 대본 똑바로 똑같이 읽었는데 왜?
아, 그러네.
안 해.
아, 그렇구나. 응.
니코니코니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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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코니코니 물결표.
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레디.
진짜 여기서 니코니코니 한다?
아, 미안합니다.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.
여기서 세상 니코니코니를 해야 되나? 어?
자, 레디 액션! 다시.
또 해?
응.
아, 도대체 몇 센치냐? 아휴, 빡칠 줄만 알았지.
남순아 또 막 재미 젖으려 할 때 맥 끊고 노래시키고 인사시키고 보내면 진짜 죽는다.
넌 아무리 봐도 땡기는 매력이 없니?
술먹방 가자.
이래도 나를 무시하냐? 내 코를 봐라. 감이 안 와? 감이?
그게 니 코야? 니 코냐고. 내가 모를 줄 알아? 진짜. 잘해야 삼 센티미터면서 진짜 삼 센티미터네. 아휴, 은혜님 믿고 깝치는 거 어디서 어디서 이빨을 까?
감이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리 와! 보면 될 거 아니야. 보면 될 거 아니야!
그래? 가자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이거 대본에 없는 거잖아. 대본에 없는 거잖아.